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50편 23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어느 감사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여러 가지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오늘 성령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시겠습니다. 간증을 보면은 어느 일본의 목사님 한 분이 목회를 하다가 그만두려고 하는데 목사님이 그 목회를 그만둘 것이 아니라 왜 목회를 그만두려고 하시냐고 물으니까 도저히 목회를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사모님이 너무나도 괴팍하게 하여서 갈등이 많고 그래서 도저히 목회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게 하소연을 해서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사모님이 변화되기를 원하는 방법이 있다고, 목회를 그만둘 것이 아니라 그 사모님을 변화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니까 무엇이냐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모님이 잘못한 것을 낱낱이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감사를 계속 드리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거절하다가 이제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계속 올렸다는 거예요. 사모님 잘못한 것을 일일이 하나님 앞에 아뢰가면서 이런 하나님을 이런 사모님을 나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계속 기도를 그렇게 감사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냥 자기 마음이 편안해지더라는 얘기요. 그러니까 이제 사모님이 그것을 보고는 어느 집회에 가가지고 아, 나 간증할 것이 있다고 그래서 뭐냐고 그러니까 벌떡 일어서더니 막 눈물 흘리면서 자기 남편이 이렇게 변화돼가지고 그렇게 좋은 남편을 갖다가 내가 잘못 섬겨가지고 그렇게 남편의 마음을 괴롭게 해서 목회도 제대로 못하게 했다고 그러면서 울면서 막 회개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후로부터는 계속 그 남편이 변화받아가지고 이제 마음이 편안하니까 사모님이 바뀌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꿔져가지고 이제 목회를 그만두지 않고 목회를 잘하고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제사가 그렇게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심령을 변화시킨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5장 4절 말씀 보니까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이나 말이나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제목이 무엇이냐 그러면 여러 가지 감사에 대해서 성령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될 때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안 되고 어려움 있을 때에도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그래서 또 여기에서 한 간증을 들어보면은 어떤 사람이 목사님께 축복기도를 받으러 왔습니다. 어떤 성도님이. 그래서 이제 그 성도님이 축복기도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도저히 가게를 장사를 하는데 가게가 안 되고 도무지 이 가게를 그만둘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목사님한테 기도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가게가 안 된 데가 또 엎친 데 덮친 데라고 또 얼음판이 넘어져 갖고 팔까지 부러져서 기부소 해가지고 와가지고서는 그렇게 하소연을 해서 또 목사님이 가게가 이렇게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거다가 또 이제 또 팔까지 부러져서 이렇게 오셨으니 참 감사합니다. 이제 잘 될 줄 믿습니다 하고 축복 기도를 해주셨답니다. 그랬는데 얼마 있다가 그분이 또 찾아와 가지고서는 목사님, 목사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더랍니다. 예, 무슨 기적이요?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가게 옆에 있는 그 도시계획으로 개혁기로 이렇게 길을 내기로 이렇게 발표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모든 가게들은 다 헐렸는데 우리는 그 헐리기 전에 그냥 자기 가게가 안 돼서 그냥 다 팔아버렸다고. 팔아보고 참 잘했다고. 재금 잘 받고 이렇게 팔았다고. 지금 헐어보고 나서 팔으면은 아주 재금도 못 받은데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렇게 가게가 안 되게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걸 모르고서 그냥 원망하고 이렇게 근심만 하고 걱정을 하고 그랬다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말씀이 목사님이 감사 그렇게 안 됐어도 그렇게 감사 기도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돈을 많이 받고 제대로 받고 팔았다고 그러면서 11조를 가지고 와서 막 목사님한테 드리더랍니다. 그래서 11조를 놓고 간절히 기도를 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그런 기적을 맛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가 잘 됐을 때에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안 됐으면 더 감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됩니까? 안 되면 근심하고 걱정하고 누구 원망이나 하고 하나님 원망이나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좌절하고 싫어지고 그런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감사 기도를 안 받은 감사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감사 기도를 안 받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로 13절 보면은 바리새인과 한 세리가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습니다. 그랬는데 바리새인이라는 사람은 나는 세리와 같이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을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자기 자랑을 늘어놨습니다. 그리고 세리는 하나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엎드려 가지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면서 자기 죄를 자복하고 회개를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기도 응답은 세리가 기도 응답을 받고 내려갔습니다. 이 사람이 저 사람보다 더 의롭다함을 받고 내려갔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기도를 들었습니까? 세리는 사람 취급도 못 받고 그런 사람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막 애통하면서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 기도는 들으시고, 또 이 바리새인은 자기 자랑만 늘어났습니다. 응? 바리새인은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 기도한다고 막 이렇게 자랑을 하면서, 그러면 이 자랑하는 기도는 누가 합니까? 사탄 마귀는 자기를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금식 기도를 뭐 40일 금식 기도를 몇 번 했다고 자랑하고 그러는데, 바로 그거는 하나님이 옳게 보지 않습니다. 금식을 해도 남 모르게 이렇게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리처럼 회개를 하고 통곡하고 부르짖어 가면서 금식하는 거는 받을지 모르지만은, 바리새인처럼 자랑해 가면서 금식 기도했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오늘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회개하고 세리처럼 자기 죄를 인정하면서 통곡하고 부르짖고 기도함으로써 금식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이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감사는 자기 정체성을 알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로 10절 말씀 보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겉보기는 형편없는 사람이지만은 다 이런 축복을 받고 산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전부 이렇게 이런 축복을 받고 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정체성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감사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2015년 3월 28일 8일 아침 5시 기도 중에 감사 기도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된다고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을 이렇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다니엘의 기도가 생각이 나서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니엘이 정말로 기도를 하면은 누구한테든지 기도를 하면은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그렇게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그 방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점령한 메대 다리오 왕에 의하여 다니엘이 <clears throat> 총리가 되자 관원들이 투기하여 다니엘을 죽이기를 계획을 쓰고 30일 기한으로 왕에게 <clears throat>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 속에서 받을 교훈이 있습니다. 시기하여 남을 참소하고 이간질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성령님의 훼방죄와 같이 그런 자는 전 가족이 사자의 밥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서 6장 4절에 보니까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소한 자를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지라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그들을 움켜서 뼈까지도 부서뜨리고 성령의 훼방죄를 그렇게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간질하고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도 이간질하고 얼마나 죄를 짓습니까? 그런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우리가 반성하고 깨닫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훈은 기도하고 남을 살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보호하시며 건지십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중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함으로 마귀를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다니엘은 뜨거운 풀무불에서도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봉하해서 꼼짝도 못하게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자굴에서도 살았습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아니하사오니 우리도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겠습니다. 그런즉 고린도 후서 10장 31절 말씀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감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들에게 교훈하신 말씀이 있는데 성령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는 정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정말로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환경도 변화시키고 또 시험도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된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어떠한 원수가 우는 사자같이 생길 자를 찾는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욱 매달려 부르짖고 기도함으로써 날마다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